자, 오늘은 5주 만에 릭 워렌 목사님의 목적이 이끄는 삶의 내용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책은 40일 동안 매일 다른 소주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일 책을 읽어가는 동안 왜 내가 존재하는가와 같은 인생의 중요한 질문을 던지며 하나님의 뜻에 살아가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우리는 나는 왜 이 세상에 존재하는가에 대하여도 지난 7주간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창조된 목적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창조되었다를 놓고도 지난 7주 동안 말씀을 나눴습니다. 말씀을 새롭게 들으시는 분들은 저의 유튜브 채널이나 페이스북에 들어가시면 지난 설교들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말씀을 따라잡기가 한결 쉬워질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두 번째 목적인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태어났다는 내용을 놓고 7주 동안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말씀 속에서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한 가족이라는 것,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한 가족이라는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말씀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고 우리가 왜 가족인지를 들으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족의 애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어떻게 이 땅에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받을 상급에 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입니다. 성도님들 각자의 생각을 저는 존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성도님들의 생각을 더해서 새로운 믿음의 형태를 도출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은 가족을 원하시고 우리가 가족이 되도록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님들이 태어나시기 훨씬 이전부터 이것을 계획해 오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5절에 자신이 자신의 크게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의 아이로 입양하심으로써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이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며 영원히 그분과 함께 통치할 하나님의 가족을 만드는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성경에 이러한 많은 이야기들을 기록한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관계를 매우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본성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가족과 관련된 어휘로 표현하시기를 즐겨하셨습니다. 아버지, 아들, 그리고 성령. 이 삼위일체는 하나님 자신에 대한 관계를 가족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관계적인 조화면에서는 완벽한 형태이고 우리는 그것이 내포하는 의미를 잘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삼위일체의 신앙은 하늘에서 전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계신 하나님을 우리들은 아버지 하나님이라 부릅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삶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이해하시려 하였고 마침내 인간의 고난과 고통을 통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하시기로 결정하셔서 스스로 십자가에 매달리신 분을 우리는 예수님이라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올라가시며 하늘로 올라가시며 우리 인간에게 다시금 하늘에서 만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기 위해 또 다른 하나님을 선물로 보내시어 인간 각자의 마음속에서 우리를 하늘의 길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을 성령 하나님이라 합니다. 이 모두가 가족의 개념이 아니면 사실상 설명이 불가능할 것입니다. 신앙인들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왜 사람을 창조하셨을까 궁금하기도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스스로 사랑하는 관계 안에 존재해 오셨기 때문에 절대 외롭지 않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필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셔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기 계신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창조하시며 하나님의 가족으로 받아들일 계획을 세워 놓으셨습니다. 가족이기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소유한 모든 것을 우리와 나누기로 하셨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8절에 그분 자신의 뜻으로 우리를 진리의 말씀으로 낳으셔서 우리로 그의 피조물 가운데 첫 열매들에 속한 자들이 되게 하셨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한 가족인 것이 하나님께서 창조물 중에 첫 열매가 되려 한다는 것입니다. 즉, 유산을 물려받을 수 있는 장자를 지칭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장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됩니다. 비록 피부 색깔, 언어와 인종이 다르다 해도 우리는 한 가족이 됩니다. 믿음 안에 있어서는 서로 다른 사람들일지라도 우리의 형제자매가 되고 교회는 우리의 영적인 가족이 모이는 하나님의 집이 됩니다. 하나님의 가족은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의 모든 믿는 사람들을 포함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가족이 되었음을 계획하셨고 이끌어 가고 계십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하나님이 모든 인류를 창조하셨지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방법은 새롭게 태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처음 세상에 태어나면서 사람의 가족이 되었지만 두 번째 다시 태어남으로써 비로소 완벽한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즉 누구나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조건은 예수님 안에서의 믿음입니다. 성경은 너희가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가족은 혈육관계의 가족보다 더 중요한데 그것은 영적인 가족은 영원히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세상에서 우리의 가족은 하나님이 주신 아주 멋진 선물입니다. 하지만 가정은 일시적이거나 매우 짧은 기간 동안에 한해서입니다. 육체를 지닌 사람은 배우자와 어쩔 수 없이 먼 거리에 떨어져 살거나 노화로 인해 서로가 망각하거나 죽음으로 가족들의 둘레가 깨지거나 사라지기도 합니다. 어떨 때는 육신적 관계가 매우 끈끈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사람의 가정은 조건이 수락되지 않거나 깨어지면 더 이상 가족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의 영적인 가족, 즉 다른 믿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영원토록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가족이 훨씬 강한 유대관계이고 피로 맺어진 관계보다 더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의 실수와 두려움, 실패에 묶이지 않고 새로운 정체성을 가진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본인 스스로가 거듭났다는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생각하시고 본인은 자녀로서 거룩하고 구속된 존재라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새롭게 태어나 하나님의 가족이 된 순간 우리는 엄청난 생일 선물을 받게 될 것입니다. 가족의 이름, 가족들끼리 닮은 점, 특권, 친밀한 관계, 그리고 유산 등 많은 것을 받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이 땅에서 우리는 풍성함, 그의 은혜, 친절함, 인내, 영광, 지혜, 힘, 그리고 자비를 얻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영원한 나라에서 우리는 더 많은 유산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몇 가지 유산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첫째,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께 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우리는 완전히 변화하여 그리스도처럼 될 것입니다. 셋째, 우리는 모든 아픔, 죽음, 그리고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넷째, 우리는 상급을 받을 것이고 섬김의 자리에 재배정될 것입니다. 다섯째, 우리는 그리스도 영광 안에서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이는 실로 엄청난 유산입니다. 이보다 더한 유산은 이 세상 어디서도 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성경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합니다. 우리의 영원한 유산은 값으로 따질 수 없으며 순결하고 영원하며 보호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누구도 우리에게 영원한 유산을 빼앗아갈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전쟁, 경제불황 혹은 재난으로도 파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보고 얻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은 부자의 삶도 아니고 완벽한 은퇴의 삶도 아니라 바로 이 영원한 유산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중요하지만 이 땅에 나의 모든 소망을 두고 사는 것은 근시안적인 목표일 뿐입니다. 믿는 자들의 목표는 영생의 빛 가운데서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기쁨의 삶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목표를 두어야 여러분을 죄가 있는 무언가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 저는 성도님들이 그러한 기쁨의 자유, 행복한 자유, 이런 것들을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이 땅에 살시기를 원합니다. 건강한 가족은 가족으로서의 자부심이 있습니다. 구성원들이 가족의 일원으로 알려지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대내외 자신이 이 가족에 속해 있음을 열심히 알리고자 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된 가족임을 선포하는 것은 강력한 믿음과 연합의 표현입니다. 이는 단순히 같은 신념을 가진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묶여있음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런 선포는 우리에게 사랑과 지지, 상호 돌봄 속에서 살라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그분의 왕국을 이 땅에서 반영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더 이상 나그네도 타인도 아니요 오히려 성도들과 같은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된 가족임을 공개적으로 인정하는 것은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는 영적 유대가 되어 하나님의 각자의 원하는 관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선포는 우리 모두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사랑받고 같이 있으며 하나님의 빛을 비추도록 부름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된 가족입니다라고 말할 때 우리는 다른 이들에게도 하나님의 공동체 속에서 환영받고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초대장을 전하며 창조주 하나님과 속할 수 있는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슬프게도 저는 하나님의 가족이 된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숨기려는 신앙인들을 종종 보곤 합니다. 신앙인임을 부끄러워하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을 꺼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비판이나 오해를 받을까 두려워하거나 주변 사람들이 신앙을 이해하지 못할까 봐 염려하기도 합니다. 현대사회에서 신앙을 공개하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끼거나 사회적 또는 직업적으로 불이익을 당할 가능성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스스로 신앙이 충분히 성취 못했다는 생각에 부족함을 드러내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의 본질은 진리와 사랑 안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신앙을 숨기는 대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당당히 나타내며 다른 이들에게 사랑과 믿음의 모범을 보여줄 때 더 큰 은혜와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한 가족이 된 것의 부끄러움을 없애기 위해서 교회에서는 여러 가지 신앙 체험을 제시합니다. 거듭나는 것, 성령 체험, 내려놓는 것, 그리고 성령 세례를 받으라 말합니다. 그 중에서 성령 세례에 많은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선포하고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함께 동참함으로 옛삶이 죽었음을 의미합니다.
즉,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삶을 살고 있음을 세상에 알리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음을 스스로 체험하는 계기가 됩니다. 하나님과 한 가족이 되었다고 우리의 삶이 무조건적으로 영화롭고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과 육신이 하나님과 한 가족이 되었기에 이를 지키기 위한 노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오히려 신앙생활하기 전보다 더 가혹한 시련과 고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나로부터 시험에 대비하지 못한 결과일 수도 있지만 사단으로부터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본인도 모르게 사단의 지시에 따르다가 갑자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어찌 사단이 나를 그냥 내어두겠습니까? 이 점도 분명히 유의해야 할 부분들입니다. 유의해야 할 부분들 중 먼저 세상의 유혹과 가치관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속적인 성공, 물질적인 풍요, 자아중심적인 사고방식 등이 신앙의 가족을 흔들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극복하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유혹과 변화를 제시하며 우리를 흔들어 놓으려 하지만 믿음의 가족은 하나님의 진리와 그분의 가르침에 따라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세속적인 성공을 추구하는 마음은 자칫 하나님을 잊게 하고 물질적 풍요를 쫓는 마음은 영적인 가치를 희생시키며 자아중심적인 사고는 다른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는 삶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려고 교회를 열심히 출석하고 봉사하려고 하면 갑자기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갑자기 연락이 뜸했던 비크리스천 친구들이 연락이 자주 와 주일날만 되면 어디론가 휩쓸려 다니게 됩니다. 주중에는 활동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데 주일날만 되면 몸이 아파옵니다. 어떤 가정은 주일만 되면 부부싸움을 시작합니다. 꼭 예배 시간에 골프 예약이 되었거나 사업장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렇게 신앙생활에 산란한 마음이 계속되는 것은 본인의 확고한 마음이 약해서 그렇습니다. 한번 신앙생활 제대로 해보겠다고 굳게 다짐하고 기도와 찬양과 말씀으로 정신적 무장을 하게 되면 이런 잡다한 것들이 신기하게 사라집니다.
이것이 확고한 신앙 중심을 가지지 못해 겪게 되는 시험들입니다. 누구나 다 겪는 시험입니다. 이 시험 단계를 넘어야 비로소 안정된 신앙생활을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매일 닥치는 어려움과 유혹 속에서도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나침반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뜻을 배우며 영원한 가치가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말씀에 깊이 뿌리내릴 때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유행이나 일시적인 성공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따라갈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 중심의 삶은 세상의 관점과는 많이 다릅니다. 세상은 보통 자신의 성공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삼지만 하나님의 중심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추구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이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릴 때 우리는 세상이 제시하는 일반적이고 변덕스러운 기준을 넘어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결국 말씀에 굳게 서서 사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한 것이 아니라 믿음의 가족 전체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 되어 흔들리지 않는 공동체로 성장해 가기 위한 필수 조건이 됩니다. 둘째, 믿음 안에서 서로를 용서하고 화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정, 직장, 교회 내에서 갈등과 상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서로의 생각과 감정이 다르다 보니 의견 충돌이 일어나기도 하고 이러한 갈등은 때때로 깊은 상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서로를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진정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우리는 화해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가족 간의 문제에 그치지 않고 교회 공동체 내에서도 동일하게 적용하는 것입니다. 특히 교회는 여러 배경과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대조적으로 반면에 똑같은 사고를 가진 신앙인들이 모인 곳이기에 갈등이 빈번하게 발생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화해의 과정은 때로 어렵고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이로 인해 우리는 더욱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서로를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경험은 공동체의 사랑을 더욱 풍성하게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결국 화해는 우리를 하나로 묶는 끈이 되어 서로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귀한 과정이 될 것입니다. 셋째, 우리는 믿음을 흔드는 두려움과 의심을 극복해야 합니다. 인생에서 어려움과 고난이 닥칠 때 믿음의 가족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인내하며 기도하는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고난은 때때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할 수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믿음의 가족은 서로에게 사랑과 인내를 베풀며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붙잡고 나아가야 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믿고 그 계획이 우리의 삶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이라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인내는 단순히 어려움을 견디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성장하는 과정입니다. 결국 믿음의 가족은 사랑과 인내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지지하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소금과 빛의 사명을 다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어야 하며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이러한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세상에 소금과 빛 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통해 그분의 사랑을 세상에 드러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가족으로서 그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들, 하나님의 가족으로 태어난 것은 우리의 최고의 특권이며 가장 위대한 부르심이고 가장 달콤한 약속입니다. 우리의 머리로만 이해하지 말고 마음으로, 가슴으로 이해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자녀라고 부르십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누구인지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많이 소유한 자나 소유한 것이 없는 자들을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평등한 사랑은 은혜입니다. 이 은혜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선물입니다. 선물을 받으셨다고 감동을 받으신 분들은 그에 걸맞는 신앙의 열매를 자기 방식으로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님들에게 숙제를 내어드리겠습니다. 굳이 숙제를 제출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숙제는 어떻게 하면 다른 크리스천들을 내 가족처럼 대할 수 있을까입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어떻게 하면 다른 크리스천들을 내 가족처럼 대할 수 있을까? 여기에 상당한 고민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사람들이 내린 답은 정답을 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성도님들이 최종적인 답을 내리기 전에 상황을 반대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조건을 더 까다롭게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내가 그토록 나를 힘들게 하고 미워하였던 누군가를 나의 영적 혈육으로 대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답을 얻게 되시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기쁨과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살기를 원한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먼저 본인 스스로를 사랑하시고 가장 가까운 관계부터 사랑의 관계로 근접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한 가족으로서 세상을 보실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다음 주에 우리 다시 모일 때는 지금보다 더 따뜻한 한 가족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행복하시고 기쁨이 넘치시는 삶을 누리시다가 다시 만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